맘마 먹자, 맘마 먹자. 할머니가 맘마 줘야지.
아, 입에서 마중 나와.
<laughs> 이렇게 먹어야지. 다 흘려버리고 니네 엄마 먹일지를 몰라. 그래, 이렇게 봐라. 잘 먹지, 잘 먹지, 잘 먹지. 아이고, 태양아, 할머니가 먹여줄게. 헉, 맛있죠요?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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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맛있죠요? 그렇게 맛있어요. 오, 오. 그래. 그 얌전하게 먹어야지. 그렇게 다 흘리면 안 돼. 그지? 얌전하게, 얌전하게, 얌전하게. 어머나, 잘 먹네요. 우리 태양이. 얌전하게 먹을 거예요. 저는요. 얌전하게 먹을 거예요. 이유식을요. 어이구, 어이구. 얌전하게 먹을 거예요. 맛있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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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양이는 아주 맛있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먹는 것도 아주 이쁘게 먹어요. 태양이가요. 태양이는요, 먹는 것도요, 맛있게 먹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, 맛있어요, 맛있어요? 아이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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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머나, 어머나, <laughs> 잡아 당겨가지고, <laughs> 잡아 당겨가지고, 숟가락을 막 잡아 당기고 그러네. 응?
이건 맛있나 보다. 잘 먹네.
엄마가 잘 먹여서 그런 거지.
그래, 앞으로 엄마가 먹여.
<laughs> 나도 얘 먹이기. 할머니가요, 전화가 와요. 우리 태양이 밥 먹이고 받아야 돼요.
맛있어? 잘 먹네.
이렇게 안전하게 딱 잡고 먹여야지. 저기다 앉혀놓고 먹이면 되냐? 엄마가 보니까는 막 엉터리로 먹이고 앉았더만. 그러지? 그러니까 그래. 어이구, 잘 먹어라. 어이구, 우리 태양이 잘 먹어라. 어이구, 어이구. 놀아가면서 먹어야 돼. 응, 그지? 응.
이제 다 컸어, 이제. 이유식도 먹고 다 컸어. 아이고, 놀아가면서 먹어야지. 아이고, 그래서. 맞다고? 맞다고, 맞다고? 아이고, 태양이. 잘 먹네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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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좋아? <laughs> 그렇게 좋아? 그래. 점잖하게 먹네. 태양 점잖하게 먹으시네. 응? 아이고, 점잖해, 점잖해, 아주 점잖해. 자, 봐라. 자, 자, 봐봐라. 손으로 막 잡아 당긴다. 아이고, 맛있네. 맛있나 보네. 맛있나 보네, 우리 태양이.
미음은 잘 안 먹더니만 이건 또 먹네.
그러니까 밥을 좀 배가 고픈 듯 해서 먹여야지. 우유 주고 먹이면 되냐? 그지? 어머나, 어머나, 주먹이 들어가 버렸어, 이제. 주먹이. 아이가 찌찌찌찌찌찌. 찌찌찌찌. 어디 할머니가, 할머니가. 응. 응. 아이고, 그렇죠. 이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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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숟가락이 들어가기 전에.